가수 케이윌이 제20대 대통령선거 사전투표 투표용지를 촬영해 SNS에 올렸다. 선거법 위반 논란이 일자 사과했다. 케이윌은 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저의 무지로 부적절한 행동을 하게 되어 팬분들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불편을 안겨드린 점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다. 이어 앞으로 더욱 주의를 기울여 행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죄송하다고 전했다. 앞서 케이윌은 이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진투표 참여인 증샷을 올렸다. 기표소 내에서 투표용지를 촬영해 공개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투표지를 촬영해 SNS 등에 게시 및 전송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다. 공직선거법 제166조의 2에 따르면 기표소 안에서 투표지를 촬영한 경 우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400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. 케이윌은 해당 투표 인증샷이 논란이 되자 즉각 삭제 조치했다. 다음은 케이윌이 인스타그램에 남긴 글. 전문 금일 오전 SNS를 통해 사전투표 후 업로드했던 게시물에 대하여 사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저의 무지로 부적절한 행동을 하게 되어 팬분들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불편을 안겨드린 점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더욱 주의를 기울여 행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